대한민국의 유명한 신경 전문의 김영민 의사는 특이한 실험을 했습니다. 자동으로 돈이 나오는 장치와 사람이 손으로 작동을 시켜야 돈이 나오는 장치로 인간의 뇌 상태 변화를 체크했습니다. 그 결과 자동으로 돈이 나오는 장치보다 사람이 손으로 작동을 시켜야 돈이 나오는 장치가 사람들에게서 도파민을 다량 분비시켰습니다. 이 도파민은 사람들에게 만족과 즐거움을 느끼게 하는 화학물질로 알려졌습니다. 김영민 의사는 이 실험을 통해 일에 대한 결과로 얻어지는 이익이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자동으로 얻어지는 이익보다 더 큰 만족과 기쁨을 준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말합니다. 일확천금이나 도박을 통해 얻은 이익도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지만 그 즐거움은 오래가지 못합니다. 오히려 땀의 가치를 잃어버리게 만들지요. 하지만 땀 흘려 얻은 결과는 즐거움과 함께 내 자신을 자랑스럽게 만듭니다. 그리고 이것보다 더 큰 이익은 없습니다.